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떻게 즐거운 설 명절을 보내셨나요? 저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캡틴김이 왔습니다. 지금부터 축구 경기 분석 들어가도록 할게요. 호주 A리그 브리즈번 대 웨스턴 시드니, 배당은 266.8 나왔습니다. 원래는 255에 340에 210 배당을 줘야 되는데 255에 360에 214 배당을 줬어요. 이건 뭐냐? 여기서 체크를 안 해드렸네. 잠깐만요. 브리즈번 역배도 보험으로 볼게요. 역배. 그럼 브리즈번 역배 보험 무승부 프렌승 언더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브레다 대 헤라클레스. 지금 보시면 브레다 100% 승이라 해서 제가 브레다를 잡은 게 아니고요. 지금 배당은 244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배당은 355에 310에 179 배당을 줘야 돼요. 근데 완전히 반대로 줬죠. 179에 330에 365 배당을 줬어요. 그래서 저는 브레다 승, 마인승, 또 보험으로 핸디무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브레멘 대 마인츠. 배당은 273.6 나왔습니다. 좀 많이 올라갔죠, 배당이. 그러므로 브레멘 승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마인츠 100% 승이라고 마인츠 잡은 건 아니고, 배당은 마인츠 보시면 235에 345에 224 배당을 줘야 돼요. 그러면 X자 크로스 놓고 가운데 내려왔죠. 영국 국기 그렸습니다. 그러므로 브레멘 무승부, 마인츠 프렌, 브레멘 언더 보고 있는데 마인츠 또 승 역배예요. 이거 왠지 마인츠가 정배로 바뀔 것 같은 분위기예요. 어제도 아약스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마인츠 보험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파르마 대 레체. 파르마가 2부 리그에서 올라온 팀인데 요즘 상승세 타고 있어요. 레체가 요즘 잘 못하긴 하는데 지금 보면 배당은 253.4 배당 나왔어요. 원래는 196에 340에 280 배당을 줘야 돼요. 이것도 왠지 배변 느낌이 싸하긴 한데 어쨌든 파르마 승, 핸디무 언더 보도록 할게요. 근데 375, 375 같이 줬죠. 이거는 무시 못하는 배당이거든요. 이거는 마엔승 보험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몽펠리에. 이 몽쉐 통통도 아니고 몽펠리에 대 지금 랑스예요. 랑스. 랑스는 뭐냐? 샴푸 같은 느낌이에요. 몽쉐 통통이냐 샴푸냐인데 지금 배당을 보면 지그재그로 꺾어줬죠. 원래는 168에 350에 355 배당을 줘야 돼요. 근데 지금 350에 355에 176 배당을 줬거든요. 배당은 244.2가 나왔어요. 그러면 176이 가깝죠. 그래서 저는 랑스, 승, 핸디무 보는데요. 이 355 배당도 무시 못해서 보험으로 몽펠리에 또 요즘 상승세니까 무승부 보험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블랙번 대 프레스턴. 이 프레스턴도 2부 리그에서 올라온 팀이에요. 블랙번은 뭐 블랙피자도 아니고 뭐 그렇긴 한데 지금 배당을 보면 253.4 배당 나왔고요. 블랙번이 유리하긴 해요. 왜냐면 300에 340에 192 배당을 줘야 되는데 지금 192에 310에 340 배당 줬어요. 이거 좀 전에 그 경기랑 좀 비슷한 배당을 지그재그로 꺾어줬어요. 그래서 저는 블랙번 승, 핸디 무, 마인승 보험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마지막 경기예요. 얼마 전에 라요 바예카노가 지로나, 지는구나한테 지로나를 지고 있다가 이긴 경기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배당은 290 참 높게 책정됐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무승부나 역배를 볼 것 같은데 지금 배당은 275에 295에 227 배당을 줘야 되는데 275에 285에 237 배당을 줬어요. 그럼 20의 갭차가 있어요. 무승부는 10의 갭차가 있고. 그래서 저는 라요 바예카노 승, 마인승까지 보는데 또 380 배당 무시 못해요. 380 보험까지 보도록 할게요. 이 7경기 지금 초안 분석 드렸는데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오늘도 초안 잘 잡으셔서 분석 조합 잘하셔서 수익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캡틴김 쪽집게 배당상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건승하는 즐거운 불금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캡틴김 쪽집게 배당 분석이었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더 좋은 픽으로 준비해 올게요. 여러분, 내일 봬요. 바이바이.